안녕하세요, 용식이입니다. 자, 2월 6일 NBA 8경기 핵심만 쫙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키포인트는 똑같습니다. 홈 안정감, 일정 부담, 로테이션 완성도 이 세 가지만 제대로 보이소. 그러면 흐름 거의 다 읽힙니다. 용식이 스포츠 가족방은 24시간 운영 중이며 실시간 스포츠 또한 100% 무료 공유입니다. 모든 스포츠 픽에는 100% all kill은 아니지만 수익성으로 보답하고 인정받고 있는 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책임지고 열심히 분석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문의사항, 궁금사항, 픽 문의는 아래 댓글 링크로 주세요. 먼저 디트로이트 대 워싱턴입니다. 디트로이트 요새 홈에서 흐름 좋습니다. 3연승 타면서 공격 밸런스 안정적이고 케이드 커닝햄이 경기 조율이랑 득점 다 잡아주고 있습니다. 거기에 듀런이 골밑에서 꾸준히 버텨주고 있고 트레이드로 외곽 보강된 것도 홈경기 운영에는 확실히 플러스라예. 반면 워싱턴은 원정 6연패, 수비 집중력 계속 무너지고 있고 경기력 기복도 심합니다. 기본 그림은 디트로이트 승인데 다음날 뉴욕전 때문에 힘분산 가능성 있습니다. 그래서 승리는 디트로이트, 핸디는 워싱턴 쪽이 더 현실적이라 보입니다. 다음 올랜도 대 브루클린입니다. 올랜도 원정 2연패로 흐름 살짝 꺾였지만 홈 오면 완전 다른 팀입니다. 홈 15승 9패면 안정감 확실합니다. 반케로, 석스 중심 공격은 홈에서 효율 올라가고 바그너 복귀도 임박했습니다. 수비 집중력도 홈에서 확 살아나는 팀이라예. 반면 브루클린은 최근 10경기 9패, 원정 7승 18패면 경쟁력 많이 떨어집니다. 외곽 수비랑 빠른 템포 대응 둘 다 흔들리는 흐름이라 올랜도 승리, 점수는 좀 나는 경기라 오버 같이 보입니다. 세 번째 애틀랜타 대 유타입니다. 애틀랜타가 마이애미 잡으면서 분위기 확 바꿨습니다. 제일런 존슨이 연속 트리플 더블 찍으면서 팀 중심 딱 잡았고 맥컬럼이랑 니킬 알렉산더 워커 외곽까지 살아나면서 공격 효율 확 올라왔습니다. 홈 성적은 불안하지만 최근 상대전 3연승, 흐름 자체는 애틀랜타 쪽입니다. 반면 유타는 트레이드랑 부상 여파로 로테이션 안정감이 부족합니다. 원정 성적도 약하고 전력 완성도 떨어집니다. 이 경기는 애틀랜타 승, 템포 크게 안 올라가면 언더 쪽이 더 좋아 보입니다. 네 번째 토론토 대 시카고입니다. 토론토는 연속 경기 일정이긴 한데 직전 경기에서 공격 밸런스는 확실히 확인했습니다. 반스, 잉그램, 퀴클리 중심 화력은 꾸준하고 퍼들 복귀도 가까워서 골밑 안정감도 올라올 가능성 있습니다. 반면 시카고는 트레이드 이후 로테이션 정리 아직 덜 됐고 원정 2연패, 외곽 수비 붕괴까지 겹쳤습니다. 흐름상 토론토 승, 핸디까지 토론토 쪽이 더 좋아 보입니다. 다섯 번째 휴스턴 대 샬럿입니다. 휴스턴 직전 보스턴한테 지긴 했는데 홈에서는 여전히 강합니다. 홈 17승 5패면 거의 요새라예. 센군 중심 인사이드 전개랑 수비 압박은 홈에서 더 위력적이고 듀란트도 경기 감각 올라오는 중입니다. 반면 샬럿은 7연승 흐름 좋긴 한데 최근 승리가 후반 집중력 의존도가 높았고 트레이드 이후 로테이션 변수도 있습니다. 전체 안정감은 휴스턴 쪽이라 휴스턴 승, 템포 올라가면 오버 같이 보입니다.
여섯 번째, 피닉스 대 골든스테이트입니다. 피닉스는 핵심 일부 빠져도 최근 5경기 4승 1패로 흐름 안정적입니다. 홈 17승 7패, 여전히 강세고 길레스피 조율이랑 외곽 생산 살아났고 마크 윌리엄스가 골밑에서 중심 잘 잡아주고 있습니다. 반면 골든스테이트는 버틀러 시즌 아웃, 커리 결장까지 겹치면서 공격 전개 거의 무너진 수준입니다. 리바운드 밀리고 자유투도 흔들리는 상황이라 피닉스 승, 득점 제한되면 언더 쪽이 더 자연스럽습니다. 일곱 번째, 댈러스 대 샌안토니오입니다. 댈러스 5연패 흐름에 트레이드 여파까지 겹쳐서 골밑이랑 수비 안정감 많이 흔들릴 가능성 큽니다. 쿠퍼 플래그 의존도 높아서 후반 체력 문제도 변수라해. 반면 샌안토니오는 back-to-back이긴 한데 웸반야마 리바운드 우위 확실하고 디에런 폭스 조율까지 붙으면서 운영 안정감이 더 낫습니다. 이 경기는 샌안토니오 승, 핸디까지 샌안토니오 쪽이 더 좋아 보입니다. 마지막 LA 레이커스 대 필라델피아입니다. 레이커스는 원정 8연전 5승 3패 마무리하고 홈복귀라 흐름 좋습니다. 르브론이 공수 중심 잡아주고 돈치치 득점 꾸준히 붙으면서 공격 안정감 유지되고 있습니다. 리브스 복귀, 벤치 득점까지 살아나는 중이라 로테이션도 괜찮습니다. 반면 필라는 5연승이긴 한데 폴 조지 빠져있고 엠비드 출전 불투명이라 골밑 변수가 큽니다. 원정 부담까지 감안하면 레이커스 승, 득점 흐름은 오버 쪽이 더 좋아 보입니다. 정리해보입시다. 오늘 핵심은 이름값 아니고 홈 안정감 플러스 일정 부담 플러스 로테이션 완성도 이 세 가지입니다. 이 흐름만 제대로 잡으면 오늘 판 거의 다 보입니다. 문의사항, 궁금사항, 픽 문의는 아래 댓글 링크로 주세요. 감사합니다.